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폴라리스 우노입니다. 현재 폴라리스 우노의 주가가 코스닥 화학지수 종목 중에서 주가 상승률 1위를 기록을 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폴라리스 우노의 향후 전망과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살펴볼 겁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요, 폴라리스우노, 이 기업은 어떤 회사인지부터 살짝 살펴볼게요. 네, 1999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사업부는 합성사업부, 그리고 화학사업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합성화학부에서는 가발용 원사 등을 생산을 하고요. 그리고 화학사업부에서는 안경 렌즈 제조에 필요한 이 모노머들과 가발 사용 접착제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다음은 이슈 체크하겠습니다. 네, 기사 보시면 1년 반새 고속성장 폴라리스 그룹이라고 해서 기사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 폴라리스 그룹이 가파른 실적 성장세를 기반으로 주주 친화 정책의 속도를 낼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특히 폴라리스 3사는요, 올해 상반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3사 모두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자, 그 중에서 폴라리스우노 역시 아프리카 가발 원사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로 매출액 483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38억 원이라는 엄청난 실적을 발표해 주었습니다. 더불어서 1대3 무상증자를 발표해 주면서 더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현재 폴라리스 우노는 좋은 소식이 너무나도 많아요. 네, 실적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자, 거기에 요즘 너무나도 핫한 무상증자라는 모멘텀까지 발표를 해 주었습니다. 네, 어제 발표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무상증자 발표한 기업들은 무조건 관심을 가지셔라 라고 제가 매일 말씀을 드리는데, 자, 그 이유가 뭐예요? 네, 큰 상승이 나오니까 관심을 가지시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제 계좌 보시면요, 최근 무상증자 종목들로 지투파워 8월 10일 117%, 그리고 7월 29일 61%, 모아데이터 97%, 조광 ILI 158%, 그리고 공구우먼은 무려 440% 수익 실현했어요. 자, 수익률 보시면 정말 엄청납니다. 네, 어마무시하죠. 이렇게 무상증자를 발표한 기업들은요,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아주시면요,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찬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관심 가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예요. 자, 그리고 또 너무나도 좋은 게요, 이렇게 무상증자를 발표한 기업들은 특징과 패턴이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보다도 훨씬 매수, 매도 타점 잡기가 정말 간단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특징과 패턴들만 아시면 이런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여러분 무상증자 기업들의 특징과 패턴을 함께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요 특징만 아셔도 앞으로 무증하는 종목들, 자, 리스크 없이 큰 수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오늘은요, 무조건 특징 알아가시자고요. 앞에서 440% 수익 실현한 공구우먼 차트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차트 보시면요. 무상증자 발표 이후 1차 상승이 나와주었어요. 네, 그러다가 1차 하락이 나와줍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21선. 자, 21선 근처까지 하락 조정이 나와요. 자, 그러다가 권리락 기점으로 해서 2차 상승이 크게 나옵니다. 네, 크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오다가 또 그러다가 또 어느 날 갑자기 급락이 쫙 하고 나와요. 여기서 중요한 게 이날이죠. 자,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시점. 자, 급락이 나오는 날은 우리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자, 유튜브 최초로 제가 무상증자 급락이 나오는 시점을 알 수 있는, 자, 매매 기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이 방법은요, 제가 증권사 다닐 때 증권사 직원들이 현재까지도 사용하고 있는 매도 시점을 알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정말 쉽고 간단해요. 하지만 적중률이 꽤나 높기 때문에, 자, 여러분 무조건 알아가시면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차트 다시 한번 볼게요. 차트 보시면요, 상승이 쭉쭉쭉쭉 잘 나와주다가, 자, 이날이죠. 이날이 어떤 날이냐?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한 날. 자, 보시면요, 시가 46,000원이죠. 종가는 36,450원으로 당일 시초가 종가 이탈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음봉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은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세력들이 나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를 딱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자마자 쫙 빠졌잖아요. 제가 그래서 쫙 빠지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께 주식 전량 매도 진행하세요 사인 드렸고요. 저 역시도 공구우먼 매도 진행하면서, 자, 무려 440% 수익 실현했어요. 네, 보이시죠? 자, 여러분 이겁니다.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자, 이런 음봉이 나와준다면, 자, 우리 여러분들은 과감하게 세력들이 매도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매도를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공구우먼 뿐만이 아니에요. 노터스 볼까요? 노터스 역시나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니까 쫙 빠졌고요. 조광 ILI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최근에 제가 수익 봤었던 지투파워도 볼게요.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자마자 제가 매도 진행했고, 자, 그 이후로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 지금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해되시죠? 혹시라도 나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폴라리스라고 우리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를 잘 만들어 놨어요. 네, 바로 받아보시면 읽어보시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겁니다.
그 외에도 매매 기법들 제가 틈틈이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식 공부하시기 굉장히 좋을 거예요. 여러분, 주식 공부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그래서 아까 앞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자, 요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명 보내주시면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는요, 폴라리스 우노의 더 자세한 대응 전략과 자, 차트 분석 들어갈 거거든요. 자, 그 전에 제 정선생 계좌 잠깐 보시면서 내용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 자, 저는요, 수익이 있는 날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죠. 네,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오늘 계좌 볼게요. 네, 오늘 계좌 보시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중장기로 보고 있는 종목으로 현재는 29%의 수익 중이고요. 그리고 인포바인과 피코그램, 자, 무상증자 발표할 수도 있겠다라는 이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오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인포바인은 지난주 금요일에 매수 들어갔어요. 16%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피코그램 대박이죠, 여러분. 네, 120% 수익 중이에요. 자, 피코그램은요, 제가 7월 말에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관심 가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하루 만에 51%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재차 재매수 들어가면서 지금 현재 120% 수익 중인 거예요. 단기간 정말 좋은 수익 보여주고 있어요. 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셀레믹스는 어제 매수 들어갔어요. 현재 14% 수익 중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그 외에도 제가 최근에 정말 무상증자 관련주로 정말 수익 많이 났었잖아요. 아시죠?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는 1차로 우선은 61% 수익을 받고 다시 한번 매수 들어가면서 무려 117% 수익 실현했어요. 그리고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97% 수익 실현했고, 조강 ILI 158%, 그리고 공구우먼이 대박이었죠. 공구우먼은 무려 440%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여러분 엄청나죠? 네, 무상증자 힘이 이렇게나 강합니다. 어마무시해요. 자, 그래서 무상증자를 발표한 기업들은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아주시면요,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찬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무조건 관심 가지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자, 이렇게 오늘 정선생 계좌 정말 수익 괜찮죠? 수익률이 정말 좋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저는요, 제가 증권사에서 8년 동안 재직을 했고 주식을 10년 이상 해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들과 매매 기법들이 있겠죠. 네, 그리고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기 때문에 빠른 정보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 계좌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익이 안 낼래야 안 낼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런데 더 대박인 거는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다 드리잖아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네, 상단 전화번호로 카톡방이 편하시면 카톡, 자, 문자가 편하시면 문자라고 적어서 제 휴대폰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죠? 자, 공구우먼처럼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저 역시도 430% 수익 실현했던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네, 카톡 확인과 문자 확인만 잘 해주시면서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무료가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우선 문자 보내주시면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네, 다시 폴라리스우노 설명 드릴게요. 네, 제가 앞에서는 무상증자를 하는 기업들의 특징과 자, 매도 타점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잖아요. 자, 매도 타점 언제라고요? 네, 맞습니다. 당일 시저가 종가로 이탈하는 이런 음봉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매도하는구나 라고 의심을 하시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 땅 누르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요, 지금부터는 폴라리스우노 차트 함께 보시면서 매매 스토리 살펴볼게요. 자, 현재 무상증자 300%. 자, 어제 발표 나왔죠. 네, 그렇기 때문에 무상증자 이슈로 자, 1차 상승이 나옵니다. 자, 어제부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오늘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지만 자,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네, 1차 상승은 무조건 나옵니다. 자, 그렇게 나오다가 1차 하락이 나오죠. 언제까지 나온다고요? 네, 21선 근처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러다가 권리락 끝점에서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폴라리스우노 같은 경우에는 권리락이 9월 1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1일 기점에서 엄청난 상승, 2차 상승이 시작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네, 맞아요. 매도 타점이다. 자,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무상증자 이슈로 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상승이 나온다는 걸 다 아시고 들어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시점을 잡지 못해서, 타이밍을 잡지 못해서 매도를 못해서 이렇게 주가 떨어질 때 잡고 계신 분들, 물려 계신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죠. 이렇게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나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매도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폴라리스우노 역시나 2차 상승이 쭉쭉쭉쭉 나와주다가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게 되면은 요때 매도를 딱 누르시는 겁니다. 네, 매도를 누르시고 나면은 세력들이 나간 거기 때문에 주가 역시 쫙 빠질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단기간 큰 수익 보시는 겁니다. 리스크 없이 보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상증자를 발표한 종목들은 무조건 찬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자, 관심을 가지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저처럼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자, 현재 폴라리스우노 무상증자 발표를 했고요. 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실적 너무나도 좋은 탄탄한 회사이기 때문에 상승 흐름 나올 수밖에 없는 좋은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공구우먼이나 노터스처럼 갑작스러운 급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매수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괜찮아요. 네, 자신 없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폴라리스라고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사인 드릴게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카톡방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수익을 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현재 주식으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주위에 정말 정확하지 않은 이런 정보들이 주위에 너무 많이 돌고 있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쉽고 간단한 매매 기법조차도 자, 모르시면서 그냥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증권사에서 근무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보다 더 정확한 정보를 빨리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 이유는 제가 증권사를 다녔잖아요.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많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정보를 빠르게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여러분 주식은 정보 싸움이죠. 누가 먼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면서 이렇게 빠르게 파냐, 빠르게 사냐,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더군다나 제가 증권사 다니면서 주식을 8년 넘게 해왔기 때문에 매매 기법, 노하우들 많이 알게 있겠죠. 자, 제가 앞에서 제 계좌 보여드렸습니다. 수익 안 낼래야 안 낼 수가 없어요. 수익률이 꽤 높은 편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저처럼 계좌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명 폴라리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자, 카톡방 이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편하신 방법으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이만 마무리 해볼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고 무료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서 정말 좋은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